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이트의 심재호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 사회에서 가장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을 초대해 그분들의 인생 이야기와 철학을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주인공은 누구일지 참 궁금합니다. 먼저 준비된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초대 손님 이상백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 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예.
네, 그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우리 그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 우리 상공회의소는 아는데 사실 소상공인연합회는 좀 그다지 많이 알려진 것은 아니잖아요.
예, 예. 네. 네네.
네, 소상공인연합회는 어떤 곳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이천십사 년도에 어, 만들어진 단체고요.
네, 음,
법정 경제단체입니다. 어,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도에 만들어졌고, 어, 하는 일은, 어, 이 소상공인 권익 대변, 그다음에 경제적 지위 향상, 국민경제의 균형적 발전 도모를 목표로 해서 지금 경기도 같은 경우는 삼십칠 개 지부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거기서 삼십일 개 시군에 삼십칠 개 지부에서 이제 회장님들이 열심히 지역의 이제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음, 음.
예. 예.
소상공인이라면 어떤 분들을 말하는 걸까요? 뭐 자격 기준이 있습니까?
어, 예, 예. 법률에 이제 있습니다.
음,
자영업자랑 소상공인을 이제 보통 말씀하시는데, 자영업자는 이제 길에서, 길에서 뭐, 뭐 지갑을 팔든 하는 분도 자영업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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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고소득 전문직, 뭐 몇십 명의 직원을 둔 고소득 전문직도 자영업자가 될 수가 있는데, 소상공인은 법률에 정해져 있습니다.
네. 음. 내가 운영하면 자영업자니까. 음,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십 인 이하의 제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또 이제 오 인 이하의 어, 이 도소매, 뭐 운수 이런 뭐 이 판매 하시는 분들을 통상적으로 이제 소상공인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아, 십 인 이하의 제조업, 오 인 이하의 도매업, 이렇게 도소매까지.
예. 예. 예, 예. 예, 도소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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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쉽게 이해가 되네요, 이게.
예, 예,
예. 그동안 우리 뭐 코로나 사태, 그리고 고물가, 고금리, 상당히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운 난관이 아닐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네.
지금 현재 우리 소상공인들의 처해 있는 환경 어떻게 해야 될까요?
코로나가 이천이십 년도에 시작이 됐으니까 삼 년 동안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뭐 통계상 나와 있듯이 지금 빚이 한 삼백조 원이 늘었죠.
그랬죠? 음.
그러니까 빚에 의해서 지금 천한, 천한 이십조 원이 소상공인 뭐 대출이다 해서 이제 전년도 사, 사분기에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삼백조 원이 늘었다는 건 빚에 의해서 버텼다.
음. 음.
아, 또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그분들이 세 개, 세 개 이상의 금융기관에 돈을 빌린 다중채무 형태를 띄었다.
네네.
거기서 이제 문제되는 거는 이제 이 지금, 음, 지금 구월에 대출금 상한 유예 조치가 이제 종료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한번 그 유예 조치를 연장을 해줬는데 이게 다시 또 이제 종료가 되면 이게 또 이 핵폭탄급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거를 더 연장을 해주든지 다른 방법을 대책을 이제 이 중앙정부에서 마련을 해 주셔야 아, 우리 소상공인이 살 수 있다.
음. 음. 참 어려운 시기였다고 봅니다. 지금도 어려운 시기였을 테고요.
네, 네.
그분들이 뉴스에 보면은 뭐 폐업도 많고 또 그로 인해서 파산에 이르는 경우도 많다는 뉴스를 흔히 우리가 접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어떻게 보면은 이 소상공인이 참 어려운 게 음, 경기가 안 좋아지면 가장 먼저 이제 소상공인이 힘들어집니다.
음. 음.
또 경기가 회복세에 다다르면 가장 늦게 그 영향이 소상공인한테 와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코로나에 버티지 못해서 폐업한 분들이 엄청 많았죠. 사실은 폐업을 하기 위해서도 사실 돈이 듭니다.
그렇죠. 음.
폐업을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그 계약서에 원상복귀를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예, 근데 가게가 작으면 상관이 없는데 가게가 평수가 크다 보면 그것도 이제 몇 천만 원, 철거 비용이 몇 천만 원 또 뭐 일억 이상 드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가게의 경우. 예. 음. 음. 철거 비용도. 음. 음.
그래서 오히려 그 철거 때문에 폐업을 못하는 그런 경우도 또 있어요.
아.
그런 안타까운 일도 있고, 코로나가 끝났지만 지금도 그 영향이 뭐 지금 이 지속되고 있다.
음.
이게 앞으로 몇 년간은 계속 지속될 거다.
음.
이렇게 우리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올 때 가장 짐이 되는 부분이 사실 인건비 아닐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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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보면 영세할수록 인건비 비중이 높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저임금 결정을 두고서 이제 업종별 혹은 이제 지역별로다가 뭐 차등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요.
네. 네, 네. 음, 그 근거는 어, 그 최저임금법 사조 일항에 보면 사업의 종류에 따라서 차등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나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사업주가 그거를 감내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거를 이제 고려해서 업종별 차등 좀 해달라, 지역별로도 좀 차등 좀 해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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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어떻게 보면 수도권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이 도시, 도시에서는 당연히 그 부분을 감내할 수 있지만 어, 시골 같은 경우는 뭐 그거는 또 좀 힘든 부분이 많이 있으니 고려해서 좀 해달라 그런 걸 저희가 주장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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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 인건비에 대한 부담 때문에 혼자서 운영하는 일 인 가게 사실 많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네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 처음에 그 문 닫는 그런 소상공인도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창업은 계속 또 늘어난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창업은 이제 앞으로도 뭐 계속 창업은 계속 될 텐데 <clears throat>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제 문제되는 거는 오 년 생존율이 얼마나 되냐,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음. 음, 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어, 준비된 창업을 하시라고, 어, 이 자리에서 어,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왜 나홀로 창업을 할 수밖에 없느냐? 그러니까 영세할수록, 어, 인건비 비중이 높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나홀로 창업을 하는데 또 특징 중에 하나는 지금 무인점포 창업이 많습니다.
음. 음.
지금 뭐 빨래방부터 편의점도 뭐 무인점포도 많이 생기고 있죠.
음.
예.
라면집도 무인 점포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무인점포에 지금 대중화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만큼 지금 최저임금발 고용 형태가 상당히 변화하고 있고, 네,
음. 창업이 일 인도 아니고 무인 점포 시대로 많이 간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음. 근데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보면은 사실 도심 속에 빈 상가가 너무 많아요.
네, 네,
어. 그런 어떤 상황인가요? 그 창업도, 창업을 많이 했으면 그 자리가 채워졌을 텐데.
네. 업종마다 희비가 좀, 음, 좀 엇갈리고 있다.
업종마다.
그러니까 소비 패턴이 좀 많이 변했다. 어, 먹거리 위주의 배달 문화 그런 소비 패턴이 좀 변했다는 것도 하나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어, 소비자의 구매력이 좀 많이 약화됐다.
음. 음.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고환율, 고금리, 고물가에 의해서 어, 어떻게 보면 그 영향이 소비자한테도 좀 영향이 있다.
음. 네. 음.
그래서 소비 여력도 많이 좀 위축이 좀 돼 있다.
음.
이렇게 좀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다 방금 말씀하셨는데 이게 온라인 배달 서비스 이런 것들이 골목 상권에 미치는 영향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예. 예. 어떻게 보면은 골목 상권 입장에서는 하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죠.
네.
어, 이 자기 골목에 한정된 이 동네 분들만 어, 상대로 해서 이제 영업을 했는데 넓은 지-, 지역에 이제 소비자를 상대로 해서 이제 영업을 하게 됐으니까 어, 큰 기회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소상공인한테는 예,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기회다. 음.
한편으로는 그래서 그거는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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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기회를 정말 잡으려면은 우리 소상공인연합회의 어떤 지원과 협조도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 공동화법, 이게 이제 거기에 일환이겠죠?
음, 네.
그러니까 그 기회가 플랫폼 사업자한테 가는 기회냐, 소상공인한테도 균등하게 그 과실이 가느냐, 이거를 우리는 이 균등하게 소상공인도 그 과실을 가져가라, 가져가게끔 해줘라 라고 이제 주장하는 게 이제 공정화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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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질적으로는 그 라이더하고 그 배달 저 이 그 업주가 돈을 가장 많이 벌어야 되는 거죠.
음. 그렇겠죠.
행위를 하는 분들이니까.
예. 근데 중개하는 부분에서 착복한다는 생각도 할 수 있겠고.
예. 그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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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중개하시는 분들이 그 중개 수수료라든지 중개 광고비라든지 그런 걸 가지고 이 과도하게 비용을 많이 많이 받는다든지 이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면 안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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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우리 소상공인연합회에서 직접 개입을 하시겠다 이런 얘기도 들리는데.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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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개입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단체 교섭을 해서 통해서 그 이, 이 모든 분들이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공정한 법을 좀 만들어 달라 이렇게 저희는 주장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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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 소상공인 연합회에서 소상공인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계시죠?
네.
예. 거기에서는 주로 어떤 상담이 이루어지나요? 예.
저희는 지금 지금 수원하고 의정부하고 두 군데서 이제 하는데 주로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어, 자금.
네. 음. 음.
자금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금 마, 마련할 수 있나, 어, 그, 그 상담 내용이 가장 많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앙정부 자금, 그다음에 경기도에서 경기신보나 이런 이런 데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는 방법 이런저런 거를 이제 안내를 주로 많이 하고 있죠.
음. 음. 음.
예, 예, 예,
그 자금은 결국은 그것을 버텨보자.
예.
버티는 마지막 힘이다. 이런 얘기겠죠.
그렇죠, 그렇죠.
또 다른 어떤 상담 내용이 있다면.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노무, 뭐 노무나 세무, 예, 그 다음에 어, 세금 내는 거, 어, 그런 것들, 예, 뭐 전문적인 그런 경우는 우리가 저희가 또 이제 경기도로부터 지원받은 그런 전문가분들이 있습니다.
노무 세무. 음. 음.
그런 분들이 또 연결시켜드리고 저희가 해, 해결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또 해결해드리고 그렇습니다.
음. 네, 지금 이런 소상공인들과 아주 상대적으로 비교되는 게 대형마트나 대형 기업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대형 기업들로 인해서 골목 상권이 붕괴되고 있다, 이런 소리도 많이 들리는데, 골목 경제를 꼭 회복시켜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늘 이제 부딪히는 부분이 소비자의 편익성과 이제 생존권이 늘 부딪혔죠.
음. 음. 네.
어, 그러니까 이제 마켓은 어떻게 보면은 한정돼 있는데 그 대기업 대기업이 진출함으로 인해서 이 소상공인 영역까지 침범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음. 음.
이게 골목 상권이라 하면 그동안 쭉 같은 이 지역민과 애환을 같이 했던 그런 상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소상공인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웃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음.
어, 소상공인은 이제 풀뿌리 경제의 가장 근간이죠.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상공인이 살려면 골목 경제가 골목 살아야 되고, 지금 이 우리 주위에 이웃들 그동안 쭉 우리가 이용했던 골목골목에 작은 작은 빵집, 작은 서점 우리가 다녔던 그런 분들이 잘 됨으로 인해서 이제 이 순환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지역 화폐 같은 경우도 뭐, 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좋은 영향을 좀 줬죠.
음. 그 골목 경제의 주체인 우리 소상공인들의 노력도 분명히 필요해 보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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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당연히 우리 소상공인의 노력도 필요하고요.
음.
그 스타 점포들이 있습니다. 그 명물 어, 그런 점포들이 그 골목마다 몇 개씩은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어, 그런 분들을 개발해서 경기도나 뭐 지자체에서 그 정책적으로 좀 더 발굴해서 지원해 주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음. 음. 음.
그럼으로써 예, 소비자들이 좀 더 신뢰감을 갖고 좀 더 찾을 수 있고, 예, 그러면서 그 골목 전체가 더 살 수가 있죠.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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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금 전에 그 이제 지역 화폐도 말씀하셨는데 지역 화폐가 우리 정말 골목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던가요?
네, 네. 음, 지역 화폐는 어, 불특정 다수의 소상공인 정책으로는 저는 가장 좋은 정책이라고 봅니다.
음.
어, 왜냐하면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어, 정부로부터 지원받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화폐가 소비자 입장에서도 소상공인 입장에서도 정책적으로 가장 괜찮죠.
음. 음. 네, 우리 회장님도 부모님으로부터 사업을 이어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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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사업을 이어받으셨습니까?
어, 저희 부모님이 이제 어, 신발 장사를 하고 계셔서 제가 어, 이, 보니까 이 괜찮더라고요.
아.
그래서 <laughs> 저 좀 달라고 그래서 제가 형제 중에서 그래도 어, 그나마 이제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달라고 해서 이제 제가 물려받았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한 이십 몇 년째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백년 가게가 됐는데 지금 제가 백년 가게 어, 경기도 협의회장을 같이 하고 있어요.
음.
백년 가게는 이제 경기도에 한, 한, 한 이백, 이백 개가 좀 넘습니다.
음.
예.
백년가게라는 게 뭡니까?
예. 백년 가게는 어, 백 년에 이, 이 준하는 전통을 가진 지역에서 아주 유명한 이 상징적인 그런 점포를 이제 보통 백년 가게로 정부에서 인증을 해주는 거죠.
음. 음. 네.
예, 그래서 백년 소, 소공인도 있고 백년 소상인도 있고 백년, 이게 백년 가게와 백년 소공인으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예, 거기를 이제 백년, 백년 가게를 저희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협의를 지금 하고 있죠.
음. 음. 이렇게 대를 이어서 가업을 승계하는 게 어, 어렵지 않으시던가요?
예, 예.
뭐, 아, 저는 상당히 재밌게 했습니다.
음. 뭐 부담 같은 건 없으셨고요.
아, 뭐 부담 느낄 수준의 규모는 아니었습니다.
음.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 회장으로서 이제 올해 계획, 이것은 꼭 지켜야 되겠다, 또 이거는 성공시켜야 되겠다 하는 사업들이 있을 텐데요.
현재 삼십칠, 삼십칠 개 지부에서 상생 네트워크라는 이 이제 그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음.
그거를 좀 어, 지부별로 할 수 있게 해주고, 어, 실태조사, 지금 경기도 내에 이제 소상공인에 대한 현황, 현황에 대한 실태조사를 하고 있고요.
음. 음.
또 저희가 매년 소식지를 뭐 한 두 번 정도 이제 발간합니다.
음.
그런 거 좀 할 예정이고요. 그 매년 십일월 되면 소상공인의 날 기념을 합니다.
음.
소상공인 상생 한마당이라는 그거로 이제 행사를 좀 하고 있고, 어, 그, 그런 걸 좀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어, 무엇보다 소상공인 분들을 위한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최저임금, 최저임금을 또 이제 결정할 팔월 정도 되면, 팔월 초 정도 되면 소사, 최저임금에 대해서 또 결정이 나오죠.
음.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어, 소상공인 분들을 이 권익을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하는 그런 활동을 좀 해야 되겠고요.
음. 음.
경기도가 이제 소상공인 분들이 한 칠십만 명 정도 되고, 어, 소상공인 가족분 이 종사자까지 하면 한 백오십만 명 정도가 됩니다.
음.
어, 그분들을 위한 이 권익 보호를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하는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가 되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음. 예, 오늘도 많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소상공인들을 위한 든든한 백이 되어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
예. 네, 소상공인은 바로 우리의 이웃입니다. 그들이 우리와 함께 오래도록 함께하기 위해서는 우리 소비자들의 노력도 필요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 저희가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